네, 유튜브 여러분, 난수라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Buckshot Roulette이라는 게임이고요. 어, 러시안 룰렛을 이제 벅샷 총으로 하는 그런 게임 되겠습니다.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름을 적어야 되는군요. 와이디, 와이디, 와이디와이로 가자. YorDleeYa. 오케이, 체크. 오, 멋있네. 아, 세 개의 단계가 있네? 피는 두 개씩. 방금 총알 몇 개였지? 못 봤는데 자세히. 네 개인가? 네 개인가 있었는데? 일단 들고, 아, 얘를 쏠 건지 나를 맞출 건지. 나를 맞추지 뭐. 음, 없었고요. 나 한 번 더? 너 쏴야지. Oh my god. 야, 이게 안 터진다고? 어? 아! Oh shit. 쓰리 live rounds. 방금 세 개인가 있었죠? 찐 총알이. 보자. 확률이 이게 총이 나올 확률이 높거든. 뒤져. 오우, 아프겠다. 세게 맞았네. 어휴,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잘 가고. 간이 크네. 어, 이 레벨 이 단계죠. 뭐야? Two item each. More items before every load. 어, 아이템 나왔다. 칼? 담배? 뭐지? 거는 건가? 목숨 네 개 나 쏠 것 같은데. 아, 내 차례구나. 잘라서. 뭐야 이거? <laughs> 뭐지? 응, 너 쏠 거야. God damn it! Oh my god! 큰일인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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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하나 더 나오고. God? 뭐야, 방금 뭐냐? 방금 Easter egg 같은 게 나온 것 같은데? 오케이, 둘둘. 둘둘. 오케이, 둘둘. 둘둘이면 나 쏴볼만해. 오, 예. 맞췄구요. 뒤져라. 아우, 아프겠다. 저기 체력 차는 걸걸 아마. 어, 맞네. 저것도 체력인가? 어, 한 발 빼는 건가? 뭐지? 오우, 잘 가라. 수갑, 음료수. 아, 새롭게 삼, 이. 삼이면 이게 확률이 상당히 크거든. 나 한 잔 마시자. 뭐야, 찐, 찐이었어. 너 쏴버려. 빠이오. 와! 조졌다. 뭐, 찐이었는데? 와, 뭐지? 자살을 해버리는 수준. 이거 놔라. 나도 쏘자. 근데 아이템 너무 사기다.
음, 풀려났고요. 음, 음료수 수갑. 삼삼. 삼삼 좋지. 없는 것 같은데? 어, 야. 엄, what? 아, 데미지 두 배 그런 거였군요. 칼이 이게 실탄 확인하는 건 줄. 담배 하나 빨아야겠다. 뭐하냐? 안 돼! 아. You are lucky it left you with a charge. Get up. 음, 살았고요. 근데 아이템 이게 괜히 아껴뒀다? 팍팍 써야 되는데. 자, 아이템 뭘까요? 따라란 칼. 돋보기야, 너 끝났다. 이 조합이면 질 수가 없는데? 이 한 발짜리. 어, 소리 들렸다. 착착 탁탁 탁. 오케이. 바로 너한테 갈겨 그냥. 이거야. <laughs> 이거야. 클래스 보여주잖아. 없겠지 이 자식아. 내가 쌌는데. 제발. 어, 너 끝났다. 어, 너 진짜 끝났다. 템 운빨 말도 안 되네. 짝짝짝짝 따끄락따끄락. 오케이, 한번 봐주고. 아, 어쩌죠? 아, 잘 가세요. 아이고, <laughs> 뭐 어쩔 건데. 뻥. 음, 다음. 컷. Long last we arrive at the final showdown. No more deep more more blood. Now me and you, you're dancing on the edge of the life system. 뭐요? 어, 팔 자르는 건데 이거? 아닌가? 짜라라라 짜짜라 짜라짜짜짜. 어, 세 개. 어, 네 개. 네 개면 할만한데? 와, 목숨도 많이 줬는데? 음, 하나, 둘. 하나, 둘 나왔죠? 이거는 못 움직이게 하고 다 얘한테 박아 그냥. 아이고, 없었네. 음, 못 쏘죠? 한 발 더. 아이고, 있었네. 잘 가고. 아이고, 템 미쳤다. 뭐야 이거. 넷, 넷넷인데, 넷넷? 넷넷. 어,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있고 돋보기 써주고. 아, 실탄이네요. 뒤지셈. 뻥. 어, 일어나야지 친구야. 쨍그랑쨍그랑 못하죠? 한 번 더 써줘. 아이고, 비어있네요. 나한테 쏴. 응, 없어. 한 번 더 써 그냥. 아이고, 없네요. 두 발 뺐죠. 두 발이 없었으니까 한 발쯤은 뭐 지금쯤 나오겠지 뭐. 어, 그렇지. 잘 가고. 아, 좀 아프지? 아, 풀려났네? 아이고, 한 발 빼기. 어휴, 빈 걸 뺐네. 아유, 근데 이번에 있겠다, 야. 빈 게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아서 웬만하면 있을 듯. 아이고, 두 배 이벤트를. 아, 못 움직이기까지. 아이고.
어, 이제 얘가 어떻게 할 건가가 이제 문제거든. 칼을 쓰고 한 번 더 먹이면 좀, 와, 이거 나한테 먹이겠다는 건데. 어우, 너 조졌다, 야. 어떡하냐? 너 망했는데? 오우, 예. 행운의 여신이 늘 내 곁에 있지. 뒤져. 한 발 더. Are you ready? 어우, 준비됐지, 이 자식아. 뭐요? 피가 안 보이는 건가? 나 안 보이면 어쩔 건데. 달라지는 거 없는데? 삼둘. 삼둘 좋지. 움직이지 말고 일단. 삼둘이잖아. 마셔보자. 왠지 빈 게 있을 것 같긴 한데. 짤까닥. 아, 씨. 조졌네. 돋보기 하나 써. 어우, 예. 준비됐어? 자식아? 뻥이요, 나 이 자식아. 뻥이요. 삼둘이었잖아. 근데 빈 게 하나 빠지고 실탄 두 개가 빠졌으니까. 뭐야? 내가 이겼나? 이겼나 본데? 어. 딸까락 딸까락. 오, 돈. 요 머니. 영엘리치. 아, 깼네. 예. 어, 육만 달러면은 얼마야? 한 육천만 원? 네, 이렇게 해서 벅샷 룰렛 한번 해봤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